오늘의 첫 소식이네. 자, 김병헌 주식회사 설립. 자, <laughs> 주식회사 법규. 뭔지 모르겠는데, 주식회사 법규로, 내 업체 서비스? 그 햄버거 가게? 여기 약간 이 햄버거 가게 레전드죠. 랜디 존슨이 와가지고 그 먹고 사인해주고 갔죠. 뉴스 출연한 밥꿈남. 아, 이분이 그 산적분이신데, 그 산적 아시죠? 와, 어깨 봐라, 뭐야? 근데 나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아, 나 이거 말 안 하겠다, 안 하겠다. 4월 1일부터 사라지는 LG폰 개꿀 기능. USB 케이블로 연결 없이 무선으로 파일 관리자 내부 저장소 접근 가능. 이걸 왜 없애지? 뭐 이게 사라지는 건가 봅니다. 근데 LG 모르겠다. LG 안 써가지고. 지금 곱창난 미스터 트롯 결승전 사태. 문자 투표 받는데 780만 표를 받아서 실시간 집계를 해야 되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새벽 내내 걸린다고 함. 그래서 최종 결과 <laughs> 발표를 보류하고 있어. 그래? 와, 사람 뭐야? 나 미스터트롯 나 모르겠는데. 아, 오늘 발표해요. 아, 그래요? 이게 또 아집 애들 파워가 또 어마어마한가 보네.
존나 웃긴 주성치식 개그. 아, 이거 존나 많이 본 것 같은데. 자, 여자 꼬시는 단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아, 잘생겨야 돼. 잘생겨? 그럼 문제 없네. 맞아, 너한테는 문제가 없지. 네 부모한테 문제가 있는 거지. 너한테 이상한 얼굴을 줬으니 말이야. 내 총에도 잘 맞아. 시험해볼까 될까? 어떻게 시험하려고요? 먼저 창문을 닫아야겠어. 뭐야? 내 총은 뒤로 발사된단 말이야. 피가 나잖아. <laughs> 이거 뭐야, 씨발. 이건 청개구리 총이라 앞으로 나갔다가 뒤로 나가. <laughs> 씨발. 결과를 받은 김성주 표정. 김성주 결과 받아볼 때 표정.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 다음 주라서 좆됐다 이런 표정이구나. 렌즈를 왜 껴? 누가 안경 좋아해? 안경 벗어봐. 언제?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약간 좀 이제 스포츠 소식인가 보네요. 자, 리버풀 떨어졌다고 이때다 싶어서 놀리는 애들 짠하다. 짠. 와, 근데 나 리버풀이 광탈할 줄 나 상상도 못했어. 아, 진짜 상상도 못했다니까. 리버풀이 어떻게 광탈을 하지? 실투겔에서, 실투겔이 뭐죠? 45 꼬라박은 갤러. 즐거웠습니다. 마이너스 45억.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오늘 모든 주식 다 눈물 머금고 정리했습니다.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가끔 눈팅도 하고 볼 곳 못 볼 곳 함께 다 본 실투겔 분들, IMF도 있었고 2008년 금융위기 등등. 그때 악자까지 버텼는데 코로나가 말썽을 부리네요. 이제 떠나렵니다. 미련 없이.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주작 주작 도도닥 십구라. 주작이라고 하시니 마음이 아프네요. 계좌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10억 69억 70억. 물론 믿으시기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항상 힘들 때마다 함께했던 실투겔러 분들이 주작이라고 하시니 조금 마음이 아프긴 합니다. 저는 오늘부로 판을 떠나지만 다들 건승하시고 다들 하시는 일 번창하시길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시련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이 진짜 아재인갑다. 이 아재들 특징, 항상 맨 마지막에 명언 남기. 애플 49만원짜리 액세서리 바퀴. 바퀴 달린 스테인리스 스틸 프레임 49만원. 뭐 애플은 감성이라니까. 애플은 감성이라니까 뭐. 월세를 반 달라는 친구. 자, 제가 이번 학기 휴학을 하게 돼서 집 내려가기 전에 친구 원룸에 한 달간 살았는데요. 진짜 저보고 월세 반 내놓으라네요. 28만원인데 14만원을. 제가 오래 살았다면 당연히 내야 하지만 고작 한 달이고 한 달도 못 채웠는데 25일 정도? 근데도 월세 반 달라고 제가 못 준다고 소리 지르고 좀 싸웠는데 더러워서 준다니까 지껏 계좌 보내네요. 원래 주는 게 맞나요? 야, 당연히 줘야지. 25일 살았으면 씨. 월이 무슨 뜻인지 모르나? 자, 취업할 때 외모 중요하다. 그닥 중요하지 않다. 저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깔끔한 이미지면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
낙서를 좋아하는 아내가 고민입니다. 낙서를 좋아하는 아내가 고민인데요. 안녕하세요. 뭐 침디가 뭐지? 밤마다 애기 재우고 나서 약식과 함께 침투부를 보는 유부아재입니다. 저의 고민은 낙서를 좋아하는 아내 때문인데요. 아내가 여기저기에 이상한 낙서를 많이 하는 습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침펄 포토카드에 낙서를 하고야 말았습니다. 사실 침펄 포토카드는 내 평생 구매하고 나서 가장 현타가 크게 왔던, 뭐 <laughs> 어디에 갖다 붙여도 누구를 주려고 해도 아이고. 아기상어, 아기상어, 뚜뚜루뚜뚜, 귀여운 뚜뚜루뚜뚜, 바다송, 뚜뚜루뚜뚜, 아기상어. 아, 나도 병건성님이랑 볼 게 많은데 사인이나 받아놓을걸. 아, 좀 씨. 왜 사인을 안 받고 사진도 안 찍었을까? 아싸 남녀의 수줍은 소개팅. 생각만 봐도 아싸 아닌데. 20번 이상 고백받음 연애 7번 하고 아싸. 고백 10번 이상 받음 연애 5번 아싸. 이게 무슨 아싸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뭐 이 정도인데 아싸지. 여자랑 대화 1번, 뭐 연애 0번, 뭐 28까지 단 한 번도 여자 만나본 적 없음, 얘기해본 적 없음. 이런 건 돼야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얘가 슬픈 얘기인 것 같습니다. 의사가 알려주는 발기력에 좋아지는 법이라네요. 자, 성관계 횟수가 발기력 유지에 가장 중요한데요. 최소 한 달에 6회 관계 이상을 이제 필요합니다. 뭐 한 달에 8회, 즉 일주일에 2회 이상은 해야 발기력이 유지되는 거죠. 그렇구나. 그런 거였어.
저는 진짜 4달 동안 이제 소식이 없어서 비뇨기과를 갔었죠. 비뇨기과를 가니까 선생님이 상민 씨 인생은 너무나 좀 그냥 너무나 평범한 것 같다고. 아무것도 하는 게 없고 그냥 너무 그저 그래서 자극이 좀 필요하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팽현숙 리즈 시절. 팽현숙 씨며 양락성님 아내분 아닙니까? 지성과 개그를 갖춘 팽현숙. 우와, 진짜 이쁘다. 와, 이거 왼쪽에 양락성님 아니야? 그게 난가? 근데 나도 약간 느낌이 있는데 사람마다 개인적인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나도 근데 되게 미녀분이랑 결혼할 것 같아. 아, 느낌이 좀 그래. 되게 미녀분이랑 결혼할 것 같은. 지금 내가 어느 상태냐면 그냥 고백하면 다 받아주는 그런 상태야. 그래서 좀 뭐라 해야 될까. 이거 이해하시는 분 없나요? 지금 그냥 고백만 해도 전부 다 받아주는 그런 상황. 한번 만나자고 하면 전부 다 만나는 그런 상황. 혹시 없나요? 아무도 없네.
뭐야 이거. 병역 거부자 최신 소신발언. 입영을 거부한 이유가 뭔가? 난 입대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다. 군대가 가겠다는 거다. 다만 전제 조건이 있다. 최저시급이 반영돼 병사 월급을 지급하고 국가가 생명보험과 상해보험 가입을 책임져달라. 국가가 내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쓰려면 거기에 맞는 대가를 지급해야 한다. 청년들의 인생을 빼앗아가서 거의 종처럼 부리면서 국가를 유지하려 하지 마라. 자유를 포기하고 군인이 된 이들에게 제대로 보상해야 하는 거 아닌가. 이것이 내 주장이다. 나 진짜 20살 때 좀 뭐라 해야 될까? 좀 해병대 아니면 가기 싫다 이런 마음이 있었어. 물론 뭐 개병대 그런 게 아니고. 그래서 뭐 지원을 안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냥 해병대만 지원했던 기억이 나네. 저가 코스프레 최신 근황. <laughs> 아, 이분 그 이태원 클라쓰 보시나 보네. 신동 다이어트. 아! 그 슈퍼주니어 신동님? 와, 살 엄청 많이 빼셨네. 자, 본인 취향에 거주지는 신축 아파트 단지인가 개인주택 OR 빌라인가. 이런 약간 신축의 세련된 아파트, 그 다음에 이런 개인 빌라. 저는 무조건 개인주택 빌라요. 저는 개인주택 빌라요. 왜냐하면 <laughs> 이게 24층, 25층 넘어가면 귀찮아. 이제 개인주택 살아본 사람들만 알아, 이 편안함을. 개편해. 그리고 개인주택 이런 거에 무슨 뭐 모기, 뭐 벌레 이런 거 생각하는데 벌레 이런 거 아예 없어. 세스코 한 방이면 전부 다 박멸된다니까. 씨를 말려버려. 진짜 씨를 말려버린다니까.
골목식당 6,000원짜리 백반. 이게 6,000원이라고? 미쳤네. 일어나면 남는 게 있나? 남는 게 없을 것 같은데. 아, 씨발, 내 가는 그 기사식당에 오징어 젓갈 조금만 더 빼가도 아줌마 눈치 진짜 미친듯이 주는데. 좀 심하긴 하네. 이건 뭐야? 건우야, 나 장난으로 하는 말 아니야. 잘 들어. 너 왜 자꾸 나한테 잘해줘? 왜 술자리에 나 없으면 재미없다고 하고 몰래 데리고 나가서 초코우유 사주고 해장하자고 부르고 왜 그러는 거야? 수혁아, 너 자꾸 그러면 나 헷갈려. 내가 생각하는 게 맞아? 맞아. 너 정말 <laughs> 나 너 좋아. 뭐? 뭐라고? 내 이름만 보면 둘 다 남잔데. 환자 주민번호 빼내 마스크 대리구매 간호조무사 입건. 아, 근데 여러분 죄송한데 내 방에서 막 그런 직업 비하는 좀 하지 마라. 제발 좀 하지 마라 좀. 어차피 이게 이런 사람들 때문에 그냥 욕을 먹는 거야. 근데 뭔 깡으로 했을까? 궁금하긴 하다. 진짜 뭔 깡으로 했을지. 그냥 무조건 걸리는데. 무조건 걸리는 걸 왜 하지? 좀 이해가 안 간다.
연애할 때 상대방의 종교를 본다 안 본다? 저는 무조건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일요일날 예배를 가게 되면 나는 일요일날 나가는 걸 엄청 싫어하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만약에 뭐 아내분이 아 절대 그게 잘못됐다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근데 나는 싫다고요. 나는 싫어. 나 일요일날 쉬고 싶어. 오케이, 자 이제 시작합니다. 자, 편집점 잡고 시작. 아틀란타에 살고 있는 아드리안 집에서 위험하게 무언가를 태우고 있다. 이건 명부예요. 저는 블러드라는 갱단에 소속되어 있거든요. 처리하고 싶은 놈들이나 건방지게 구는 놈들이 있으면 여기에 이름을 새겨놓고 태워버리는 거죠. 저는 대체 저 녀석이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혼자 갱단 노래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갱단 같은 거 본 적도 없거든요. 방에서 자꾸 이상한 것만 쓰고 있어서 너무 걱정입니다. 대체 너는 방구석에서 뭘 하고 있는 거니? 갱단은 무슨 갱단? 엄마는 내가 누구랑 어울리는 걸 보지도 못했는데. 엄마가 뭘 안다고 그러는 거예요. 저는 블러드라고요. 뭔지도 모르면서 막 말하고 그러지 마세요. 블러드는 정말 무서운 갱단입니다. 엄마한테 그 무서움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어린 아드리안을 홀로 키우는 어머니는 이럴 때마다 먼저 하늘나라로 떠난 남편이 사무치게 그립기만 하다. 먼저 가버린 남편이 너무 미워요. 그이만 있었어도 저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방구석에서 혼자 손으로 무언가를 하고 있는 아드리안. 이건 갱단의 핸드 사인입니다. 바로 블러드를 뜻하는 B를 표현하는 거죠. 웨스트 사이드. 상상으로 가입한 블러드에 오늘도 갱단에게 가려고 하는 아드리안. 원래 갱들은 이렇게 혼자 돌아다니는 법입니다. 그리고 남자라면 동료의 도움 따윈 필요 없죠. 한 마리의 늑대처럼. 지옥 캠프에 가는 차 안에서조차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아드리안은 깜빵 동료들에게도 갱단 핸드 사인을 자랑하고 있다. Black BDK, let's let's go. 여기는 미국 남동쪽에 위치한 조지주의 교도소 중 가장 질나쁜 교도소로 유명하다. Teens Arrive AT Jail. 그래 꼬맹이, 너가 블러드갱 소속이라며 그 잘난 핸드 사인 좀 보여주지 그래. 머뭇머뭇 손을 올려 보이는 아드리안. 차 안에서 보여주던 그 패왕색은 이미 사라진 듯 오래다. 삐삐삐삐 퍼 블러드맨.
이봐 존마나, 여기 온 걸 축하한다. 기념으로 너에게 줄 선물이 있다. 갑자기 눈에서 무언가를 뽑아내는 재수. 쏙 띠용. 내 왼쪽을 갱들에게 총알로 갱뱅당했거든. 여기는 총이 없으니까 내 물건으로 너희들을 갱뱅할 거야. 알아들었냐? 너 크립스 뭐랑 만나고 싶다면서? 아니요, 그러니까 걔들이 날 죽일 거예요. 그래, 그러면 널 못 알아보게 안경을 나에게 줘. 나에게 달라고 이 새끼야. 내가 듣기로 너네들이 갱이라고 된 줄 알았다면서. 에? 누가 블러드 새끼냐? 자, 이제 진짜 크립스를 보니까 기분이 어떠냐, 존만한 새끼야. 에? 사람들이 하는 대로 하기 싫어서 갱스터가 되는 거 아니야? 안 그래? 왜 사람들한테 나 씨발 블러드 에이요 하고 다니면 네가 갱스터가 된 줄 멍청한 새끼야. 넌 씨발 블러드라고 할 자격도 없어 존만아. 왜 그래? 생각하는 거랑 달라. 갱이라고 하면 깡따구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간수님, 누가 제 안경을 가져갔어요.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 어떤 새끼야 말해봐. 어떤 새끼가 가져가냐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지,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는 게 우리의 사명이다. 이 존만한 고자지쟁이 새끼야. 자, 따라와. 누가 내 안경을 가져갔는지 말해야겠다. 어이, 여기 이 존만이가 너희들 중에 자기 안경을 가져간 새끼가 있다고 한다. 누가 안경을 가져갔는지 알겠어? 빨리 말해. 우리가 찾아줄게. 하지만 너는 깜빵 동료를 팔아먹은 고자질쟁이로 낙인 찍힐 거야. 그건 우리도 도와줄 수가 없단다. 아니에요, 아닙니다. 전 안경이 필요 없어요, 교관님. 사실 저는 매 눈입니다. 뭐지? 지금 날 쳐다봤어 이 새끼야. 나야? 내가 내 안경을 가져갔다고. 말해봐. 어디 한번 빵에서 뒤지게 쳐박고 싶으면. 이 와중에 마음이 착한 죄수 한 명이 고자질하면 목이 잘린다는 걸 충고하고 있다. 이놈이야. 응? 안경을 가져간 게 이놈이 맞냐고. 그냥 이제 마음 편하게 말하지 그래. 잘 모르겠습니다. 나라고? 나? 이 새끼가 진짜 겁대가리를 상실했구나. 안경을 내 똥구멍에 박아서 내 불알 두 쪽 시력이 좋게 만들어주겠어. 요, 내 말 잘 들어. 지금 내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알려줄게. 우리는 아동 성범죄범 다음으로 증오하는 인간이 있어. 바로 너 같은 고자질쟁이야. 앞으로 깜빡생활 행복하게 해줄게. <laughs> 하지만 바닥에 떨어진 안경을 발견하고 만다. 교도관님, 이 새끼 안경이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가 훔쳐갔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자, 일단 이 꼬맹이를 빨리 다른 곳으로 보내야겠어. 다른 녀석들이 죽여버릴지도 모르겠거든.
너 안경이 없어졌다고 거짓말했지? 이 새끼가 넌 이제 아주 좆된 거야, 알겠어? 아주 그냥 제대로 좆된 거라고. 재밌게 나랑 한번 놀아보자. 고자질쟁이의 최후가 어떤지 보여줄게. 안경을 쓰고도 시력이 더 떨어지는 기분이 어떤지 느껴보라고. 저 카메라에게 말해. 너 고자질쟁이라고. 그리고 어머니한테 사랑하다고 말해. 사랑하다고. 죄송하다고. 안경 사줘서 감사하다고. 엄마 죄송합니다. 사랑해요. 안경 고맙습니다. 바로 와치됐습니다. 수고하세요.